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영 대표입니다. 자, 오늘 12월 9일 블랙먼데이입니다. 오늘은 지금 장중인데요. 장중에 저희 회원분들과 함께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지금 유튜브 마감 브리핑 촬영 중입니다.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할 수 있게 되면 방법을 알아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자꾸 가라앉네요. 지금 시장 자체가 가라앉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장이죠. 코스닥 지수가 지금도 멈추지 않고 있어요. 지금 이 시간에도 멈추지 않고 지금 계속해서 하락 중인데, 오죽이 오늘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나 설명드릴 수 있는 이야기, 오늘 시장의 뉴스도 극히 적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그냥 또 우리가 이런 공포의 시장인데 공포 분위기를 그냥 느끼면서 쳐다만 보고 있으면 도움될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뭔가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드리기 위해서 라이브 방송에 들어와 계신 회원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오늘 장 마감 시간대에 지금 2시 45분 넘어가고 있는데 요 마감 브리핑을 아예 장 마감과 함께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022년 저점 갱신하고 있어요. 갱신했고 이미 사실 시초가에서 갱신했습니다. 오전에 갭하락 출발하면서 시초가에서 갱신했는데, 그렇다라는 것은 2022년 저점 나온 게 어떻게 보면 코로나19 팬데믹 이후잖아요. 시기적으로 본다면 이게 무슨 시기를 뜻하냐면, 제가 드디어 알았습니다. 얘도 길게 볼 수 있다라는 걸. 더 2020년 초반대 지금 지수 영역, 그때보다도 지금 낮아요. 사실 지금 지수 영역을 보자면 어느 때로 봐야 되냐면 지금 2015년 구간입니다. 지금 요 표시된 요 선이 지금 현재 지수 영역대인데 2015년 때예요. 10년 전으로 회귀했어요. 근데 사실 우리나라 증시가 10년 전으로 회귀할 만큼 무언가가 있었나요? 저는 이것에 지금 물음표를 던지고 싶은 게, 지금 정치적 불확실성이 확대되어서 안 좋은 상황인 건 인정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이 나라 경제를 10년 전으로 되돌린 건 아니잖아요. 지금 현재 정부에서, 지금 현 정부, 윤 정부에서 진행하던 정책들 전부 이제 파토났죠. 못해요. 동력 다 상실했고, 이젠 동력을 상실한 건 정도가 아니고 안 좋은 인식이 팍 박혀있기 때문에 그냥 다 부정적입니다. 이 모든 대왕고리 지금 한다 그러면 난리 날 거예요.
그런 상황인 건 분명하지만 이게 우리나라 전체 산업은 아니거든요. 사실 이번 정권 들어와서 산업적으로 발달한 건 SK 하이닉스가 자기들이 잘해서 잘 올라간 거고, 나머지 HBM, AI 반도체들도 글로벌 시장이 성장하니까 그렇게 된 거지, 이 정부에서 뭔가를 키워낸 건 없어요. 그렇다라는 건 지금 정부가 당연히 마비되거나 정국 불안은 안 좋은 부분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정도의 지수가 하락하는 건 말이 안 됩니다. 환율이 치솟기 때문에 지금 가장 큰 문제인데 내전이 일어난 건 아니잖아요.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내전이 일어난 것도 아니고 이런 상황이라면 지금 현재 상황은 과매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거는 누가 봐도 과매도입니다. 그러니까 외부의 입장에서 우리 말고 저기 뭐 미국인, 영국인, 유럽 사람들, 뭐 아메리카 사람들, 지금 외국인, 외부인이 우리 시장을 볼 때 상당히 과도하게 싸지 않을까요? 그거 항상 얘기 드리지만 우리나라는 글로벌 시장에서의 딱 그 고리 역할을 하는 나라예요. 글로벌 산업 환경에서 소부장에 관련해서 비싼 일본 제품, <clears throat> 품질이 좀 떨어지는 중국 제품, 이것에서 최적의 효율을 맞추는 고품질 합리적인 가격, 이게 우리나라인데, 이러한 우리나라, 그래서 우리나라 전국에 대해서 다른 나라들도 많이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까지 빠졌다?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너무 과도하게 하락한 겁니다. 너무 과도한 하락이라고 생각하고, 보통 이 정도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지정학적 리스크잖아요. 또는 예상하지 못한 강한 돌발 악재가 나온 경우, 지금과 같은 경우죠. 근데 이런 경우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빠지는 게 일반적이에요. 근데 지금 어때요? 하루하루 조금씩 조금씩은 아니지만 하루하루 빠지고 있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코스닥 지수가 5% 하락 넘었어요. 사이드카 올릴 것 같은데, 이거 시간이 아직 있어서 사이드카가 올릴 것 같은데, 와, 이게 이건 무슨 악재입니까? 이건 대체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오늘 하루 종일 조금씩 반등 없이 하락하면서 코스닥 지수가 지금 4.5%대가 아니고요, 5%대 갔습니다. 지금 5%대 하락을 보였다는 것이 이게 상당히 우려가 됩니다. 매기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만큼 저가 매수 유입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해소를 하기 위해선 조속한 결말이 좀 나와야 됩니다. 자, 일단 내일 이슈 살펴보면 미국 10월 도매 재고지수. 도매 재고가 많이 쌓인다는 건 분명히 좋은 것은 아니죠. 자, 소비자 인플레이션 기대치 뭐 이런 거 있는데 국회 본회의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뭔가 좀 해결 방안이 뾰족한 결과물이 좀 나와줘야 되고요. 지금 사실 관심 섹터나 종목은 사실 의미가 좀 없어요. 차트가 전부 다 깨졌기 때문에 이제는 종목들의 펀더멘탈 싸움입니다. 얼마나 명분이 있고 얼마나 좋은 기업이고 또는 얼마나 해당 이슈에 밀접하게 연관된 기업인지 이런 부분이 더 연관성이 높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오늘 고급방에서는 한 종목 매수를 좀 들어갔는데 지금 결과는 아직 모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술적인 분석이 되는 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매매 결과를 좀 알려드릴 거고요. 자, 일단 오늘 양지수 모두 코스피 1.4%, 코스닥 지수는 거의 한 1.8% 이상 하락 출발하면서 굉장히 안 좋은 출발 보였고요. 기존 기댈 수 있었던 저점 모두 이탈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22년 저점을 이탈했기 때문에 지금은 뭐 코로나19 팬데믹 초기 지수 영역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때 달랐던 건 이제 3월 초부터 19일까지 급락을 보였던 건데 지금 위치가 3월 초 지수 영역대. 이때 지금 이 영역대로 왔다라는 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팬데믹 영향으로 유동성이 풀렸잖아요. 그래서 상승했던 지수 영역 전부 다 반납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시장이 10년 전으로 회귀한 거예요. 아니 10년 전으로 무슨 타임슬립입니까? 이게 뭐예요 이게? 이 정도 하락은 매우 과도한 하락이라고밖에 생각이 저는 안 듭니다. 진짜로. 이게 지금 그 우리나라 증시 뭐 국뽕에 취해서 살아날 거야 뭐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그냥 냉정하게 봐도 이건 과도한 하락이 맞아요. 지금 환율이 1334원인데 지금 이 환율 이 30원 정도 오른 건데 굉장히 많이 오른 거긴 하죠. 10원 정도 오르면 지금 삼성전자가 북미 지역에 반도체 공장 투자를 하고 있는데 환율 10원이 오르면 삼성전자는 1,700억을 더 부담해야 됩니다. 그냥 굉장히 큰 금액이긴 해도요. 그렇다고 주가가 이렇게까지 빠질 정도는 그냥 이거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환율이 너무 비싸서 주식이 너무 한 주당 내가 원래는 1,000원 주고 샀던 걸 1,400원 주고 사야 되니까 비싸서 안 샀는데 근데 얘가 지금 한 800원으로, 얘가 지금 1,000원이 아니라 800원으로 주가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환율이 오른 폭보다 주가 떨어진 폭이 더 커. 그러면 당연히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것이 합리적인 부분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지금이 그런 상태인데 지금 이 정치적 불확실성 아직 결정난 게 없어서 그렇다라고 생각이 돼요. 지난주 비상계엄 사태에서 줄기차게 팔아대던 외국인이었는데 오늘은 매도세가 좀 멈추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뭐 장 마감 때 가면 또 모르겠죠. 지금 장 중이니까. 근데 지금 상황 보면 외국인들 코스닥 지수는 사주고 있고, 그리고 코스피 지수는 한 200억대 매수, 200억대 매도. 그러니까 지금 아직은 결정을 못한 거예요. 지금 시간 동향을 보게 되면은 외국인들 계속 샀다 팔았다 하고 있는데, 다행인 건 코스닥 시장은 지금 저점 매수 확실하게 들어옵니다. 저가 매수 확실하게 들어와요. 지금 2시 이후에 공격적으로 들어옵니다. 지금 한 200억 가량이 거의 한 10분 만에 들어왔어요. 굉장히 강하게 들어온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시장에 필요한 것은 이제 수급밖에 없어요. 근데 이 수급이 안정되지 않는 건 환율이 높기 때문인데, 어쨌든 지금 요 부분이 이제 10분 전 상황과 지금 달라요. 10분 전에 한 1,000억 원 정도의 순매수였던 게 1,300억까지 지금 올라갔는데, 2시 이후에 굉장히 공격적으로 외국인들 매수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가 매수 약간 보이기 시작했어요. 어쨌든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수급인데, 이 수급은 높아진 정치적 불확실성에 환율이 치솟기 때문에 굉장히 오타가 많네요. <laughs> 마음이 안 좋습니다. 아주. 수급 불안을 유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비이성적인 과매도 상태인 것이 분명하고요. 저는 이거예요, 이거. 제가 얘기하는 부분이. 우리나라 산업이 지난 10년을 삭제해버릴 만큼 발전하지 못한 것도 아니고 성장하지 못한 게 아닙니다. 다 그만큼 성장했고 발전했어요. 남들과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순수하게 10년 동안 우리가 발전했느냐 발전하지 못했느냐를 놓고 봤을 때 분명히 발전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정치적 이슈로 인해서 이 정도의 하락을 보였다라는 것. 지금 정부에서 행하고 있는 정치적인, 그러니까 정책적인 어떠한 강한 모멘텀이 그동안에도 없었기 때문에, 야권에서 금투세도 2년 유예한다고 했고, 지금 모든 상황은 긍정적으로 돌아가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야권 중심의 정책 결정들이었기 때문에 지금 밸류업 정책에 대해서만 좀 타격이 있을 뿐, 대왕고래라든지 이런 테마성 정책들만 있었지, 지금 현 정부에서 <clears throat> 진행하고 있었던 <clears throat> 어떠한 정책적인 이슈가 없기 때문에 지금 정치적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과도한 하락을 보였다는 것, 이것은 좀 말이 안 되는 하락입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외부에서 볼 땐 과하게 저렴해진 상태다. 이게 아직 저가 매수 유입이 되지 않고 있었는데 이제 좀 되고 있잖아요. 지금 1,300억 넘어가고 있고 외국인 공격적으로 좀 사고 있습니다.
딱 요 얘기가 맞아 들어간 거죠. 고환율의 영향권을 넘어선 지금 저가 인식이 붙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반등이 확실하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좀 이제 시간을 두고 반등을 좀 기다려보자. 저는 요런 생각입니다. 참 이런 상황을 한 번도 예상도 못하고 겪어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답답하지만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건 역시 증시에 변화무쌍합니다. 그래서 이제 종목들 한번 보면은 오늘 올라간 거 보세요. 다 정치 테마입니다. 알렙 왜 올라가나요? 안철수. 이유가 없어요. 알렙이 뭐 실적이 호실적이 나왔어, 뭐 AI 시대에 생성형 AI를 개발했어, 지금 그런 거 아니잖아요. 전혀 아닙니다. 지금 혼자 남아 투표한 안철수 테마주 급등, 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정치적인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이 기사들이라, 기사 내용들이라 할 수밖에 없는데, 어쨌든 뭐 안철수 의원 혼자서 탄핵 소추안 표결에 참여를 했기 때문에 이 안철수 관련주가 지금 사실 그러면 한동훈 관련주들이 오늘 강하게 좀 밀렸어야 돼요. 지금 밀리고 있죠. 장중에 상승폭을 키웠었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정치 테마주는 그냥 순수하게 과열된 상태에서 움직이는 겁니다. 지금 에이텍, 동신건설, 그냥 솔직히 말해서 안 봐도 뻔한 상태인데 오늘 하락 출발했잖아요. 하락 출발한 상태에 지금 상한가까지 지금 또 급등을 하고 있는 것인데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오늘 오전에 하락할 이유는 없었거든요. 지금 그냥 하락할 때 그냥 시속 게임이에요. 이쪽이 올라가면 이쪽은 무조건 빠지면서 이쪽이 더 떨어지기 시작하면 이쪽 색, 그 반대편 후보의 관련주를 잡아주면 바로 이 시속 게임을 타는 거예요. 사실 동신건설이나 에이텍, 지난주 필살기 녹화할 때도 얘기를 드렸지만 사실 눈에 보여요. 근데 이게 왜 제가 추천을 안 드리고 진입을 안 하냐면 한 번의 방향타 설정 잘못으로 그냥 끝날 수 있고요. 이거 계속 쳐다보고 있어야 매매가 가능해요. 더군다나 리딩은 제가 가격을 설정해드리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그 문자를 받은 다음에 이제 매매를 하시는 건데 이거 도저히 안 됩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런 식으로 가야죠. 해보실 분들 해보세요 하고 제가 그냥 말로 리딩을 하는 건데, 제가 가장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말로만 리딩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차마 제가 그렇게 할 수는 없었어. 그리고 사실 이 정치 테마주는 수익이 난다 하더라도 한 번에 그냥 다 잃어버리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고 그래서 진입을 안 할 뿐이지만 얘네들이 수급을 다 가져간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딱 이거예요. 아까 오전에 노을 그리고 오파스랩 쭉 올라가는 상황에서, 왜냐면 탄핵안이 부결됐으니까. 그 다음에 지금은 뭐예요? 탄핵안은 부결이 됐는데 이 부분이죠. 탄핵안이 부결되고 나서 이게 국민적 공분을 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국민적 공분을 산 국민의힘 관련주 내려가고 민주당 관련주가 쭉 올라가는데, 사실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시세들이죠. 그렇다고 해서 기업 가치가 이렇게 변합니까? 물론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지금 여러 번 발생을 하고 있지만, 그래서 지금 현재 화천기계까지도 상승을 하고 있죠. 화천기계도 지금 16% 정도 상승 중인데, 이 정도 상승폭을 보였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현재 불확실성을 고스란히 나타내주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정치 테마주들이 좀 시장에서 치워져야 돼요. 이 주식시장의 질을 너무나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기술적, 펀더멘털, 그 무엇도 없잖아요. 그냥 순전히 그냥 널뛰기입니다. 상승한 상황에서 이거 하지 마세요 라는 말이 정말 의미 없게 들리는 건 압니다. 알고 있지만 그래도 이런 상황은 우리가 이런 상황을 일반적으로 받아들이게 돼서 매매를 하게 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 이것이 이제 중요한 부분이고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다른 종목들에 대한 영향이 좀 안타까울 뿐인데, 오늘 호재가 나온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하지만 수급을 정치 테마에 다 뺏긴 상황이기 때문에 윗꼬리 길게 달고 좀 밀리고 있는데, 시장이 정상화가 되면 바로 이런 종목들에서 상승 흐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잘 봐야 되고, 특히 오늘 좀 봐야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금양그린파워를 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 썸네일에는 SDN을 썼지만 왜 올랐을까요? 신재생에너지입니다. 금양그린파워 신재생에너지 관련주로 지금 상승하는데 왜 신재생에너지가 오르죠? 자, 지금 현재 여권은 원전이에요. 에너지 정책이. 근데 야권에선 원래 원전을 폐기하고 이제 신재생으로 가자 주장이었는데, 이 신재생으로 가자라는 주장의 뒷받침은 뭐냐면 탄소 배출을 줄이자라는 거예요. 제로 탄소 또는 탄소 배출을 하면 그만큼 과세를 매기겠다, 뭐 이런 건데, 원전은 탄소가 나오지 않죠. 하지만 신재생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원전 관련주가 굉장히 미묘한 위치에 있는데요. 최근에 SMR 시장으로 이제 원전 시장이 바뀌게 되면서 야권에서도 원전 인정한다. 그래서 정부가 진행한 예산안 타결을 시켜줬어요. 그래서 이제 원전 관련주도 야권에서도 부정적이지 않은데 지금 현재 문제는 여권 색채가 너무나도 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전 관련주는 지금 하락 중이고, 지금 신재생 에너지는 이게 지금 갑자기 오르잖아요. 지난주에 비상계엄 사태 이후에는 이 금양그린파워도 쭉쭉 내렸어요. 그렇지만 오늘 이제 언론에서 드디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강조를 했기 때문에 범야권에서 강하게 지금 추진하고 있는 신재생 에너지 정책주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저도 동의를 하는 거예요. 정책주는 성공할 수 있어요. 지금 왜냐면 제가 최근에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설명드렸었던 이 트럼프 관련주, 또 일론 머스크 관련주가 다 뭡니까? 이거 다 정책주예요. 어디 정책이냐면 미국의 정책인 거죠. 근데 미국에서 이런 정책을 했을 때 우리가 수혜를 받을 걸 예상을 하고 이제 종목 대응을 한 건데, 우리 시장이면 더더욱 심하게 강하게 영향을 받겠죠. 그러니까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나 저출산, 언제나 저출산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책주들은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래서 금양그린파워, SDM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정책 관련주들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외에는 오늘 특징적으로 대동기어가 지금 상승을 했는데, 모회사 대동이 두산밥캣에 정확한 수치가 3,600억 규모의 트랙터 OEM 계약을 맺었어요. 근데 오늘 두산밥캣이 이제 뭐 호재라고 해야겠죠. 좋은 내용이 나왔는데 이 내용은 어디 갔니? 국민연금에서 두산그룹의 분할합병의 조건부 찬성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두산그룹주, 근데 지금 또 하락으로 전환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호재를 이어가지 못합니다. 두산 로보틱스를 비롯해서 제가 아까 이제 텔레그램 커뮤니티에도 써드렸지만 음봉으로 전환될 것이다 얘기를 드렸는데, 이건 지금 비정상적인 시세예요. 그러니까 오늘의 이슈가 이제 다시 재평가가 될 겁니다. 시장이 안정화가 되면. 이런 내용으로 좀 상승을 보였는데 이런 상승을 보이는 종목들이 굉장히 또 많이 나올 겁니다. 지난주에도 한번 소개를 드렸던 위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 위치에 대해서 그렇게 설명했죠. 보호예수가 굉장히 길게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장 첫날에는 삼성전자를 넘어서는 거래대금을 보였고, 삼성에서 인정했다는 표현은 좀 그런데 삼성 1차 value chain이에요. 이 무선 충전에 대해서. 그래서 삼성이 웨어러블 기기를 만들면 만들수록 위츠, 매출 부분에서 임팩트가 있을 거고요. 전기차 시장까지도 진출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전기차 시장에서 토레스 전기차 버전의 이제 무선 충전 시스템을 담당을 했는데 그런 부분으로 이제 성장 영역을 확대할 거예요. 무엇보다 상장 전에 이제 인기가 많았고요. 굉장히 경쟁률이 높았고, 그 다음에 상장 이후에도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지면서 보호예수가 길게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매매할 수 있을 만한 가치가 있는, overhang 이슈가 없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시장은요, 우리가 가늠할 수 있는 시장은 아니에요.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 시장이야말로 정말 불확실성이 팽배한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오히려 정상적인 종목이 더 위험해 보이는 그런 모습이죠. 의미 없이 빠져요. 지금 한 4에서 5일간 12월 4일부터 우리가 영향을 받았잖아요. 한 4거래일 동안 종목들이 거의 한 20에서 30% 정도는 빠졌어요. 의미 없이 빠진 겁니다. 정말 거래가 나오더라도 이게 투매 양상의 거래이기 때문에 솔직히 인정할 수 있는 거래량이 아니에요. 그럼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에는 우리가 뭐라고 인정을 해줘야 되냐면, 이것은 너무나도 과도한 하락, 이러한 과도한 하락은 곧 회복이 됩니다. 과도하다라는 얘기가 뭐냐면, 비이성적이라는 얘기가 뭐냐면, 현재 펀더멘털이나 주변 상황들을 깡그리 무시하고 하나의 강력한 악재 하나 때문에 쏟아져 내렸다는 얘기예요. 그런 그 악재가 소멸해버리면 그 쏟아진 만큼 곧바로 회귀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정치적 불확실성의 악재가 해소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해소를 해줘야겠죠, 정치권에서. 이게 해소가 된다면 지금 현재 우리 시장에서 움직이고 있는 이 어려운 종목들의 상황이 반전이 될 겁니다. 분명한 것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고 추천드렸었던 그 많은 종목들은 모두 다 성장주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 시점에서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성장산업들이기 때문에 누가 지금 현재 정권을 잡더라도 제가 얘기해드린 이 섹터들은 무조건 발맞춰 가야 돼요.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누가 정권을 잡더라도 우리는 미국 우방국이기 때문에 미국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는 나라입니다. 근데 제가 소개해드린 모든 종목들은 전부 지금 미국 경제 상황이나 정책들과 연결이 되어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상황, 이 정치적 불확실성만 해소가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린 종목들은 모두 좋은 흐름을 보일 수 있을 겁니다. 자, 요 얘기를 정말 뭐랄까 아까 카카오 라이브를 하면서도 제가 해드렸지만 그냥 그렇게 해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얘기를 드리면 그래도 얼굴이 나오잖아요. 제 표정을 보면서 생동감이 느껴지고 뭔가 이 의미 전달하는 데 훨씬 더 뚜렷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유튜브는 장중에 요 마감 시간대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도 유튜브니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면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3시 10분이 됐는데 어쨌든 시장이 밑꼬리를 길게 달지는 않았어요. 내일 시장도 좀 약세가 예상이 됩니다. 내일 국회 본회의 그리고 <clears throat> 정치적 불확실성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우리가 잘 체크를 하면서 종목 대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장 마감 잘 해봅시다. 그리고 이 상황 모든 투자자들 그리고 모든 투자 시장, 주식시장뿐이 아니고 부동산 시장까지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투자 시장 자체가 다 어려운 상황이에요. 심각해졌어요. 근데 이 심각함, 우리 혼자, 나 혼자만 겪는 게 아니니까 나 혼자만 힘들다 이러한 외로운 생각은 하지 마시고 나 혼자만 힘들다 이런 외로운 생각들 하지 마시고 우리 함께 뭐 이런 영상도 봐주시고 또 텔레그램 커뮤니티 참여도 하시고 고급방 가입하셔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도 들어오시고 하면서 우리 함께 좀 이겨내 봅시다. 분명한 건 요 상황 지나가면 이 하락폭만큼은 반등폭이 수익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지금 준비를 좀 잘해두면 우리가 요거를 잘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오늘 편안한 오후 <clears throat> 시간 되시고 저는 장 마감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금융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